가정주부라는 직업은 인기가 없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사회로부터 존경을 받지 못한다는 이유로 집안에 머물러 있기를 꺼려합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하는 여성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세기 전 소수의 여성들이 모여 문화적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여성들은 남성의 억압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확신하며 여성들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들은 여성의 우선순위와 사명에 대해 기존 의식을 거부했습니다. 실제로 이로 인해 여성들의 채용 관행이나 임금 수준, 교육 기회들의 문제들이 좁혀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혼과 모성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의도하지 않았던 결과도 가져오고 있습니다. 디도서 이 장 오 절 집안일을 하며를 통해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집안일에 관한 그분의 명령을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가정은 아내와 어머니들의 가장 중요한 일터입니다. 성경은 가족을 부양하는 책임이 남자에게 있고 가정을 보살피는 책임은 여성에게 있다고 가르칩니다. 물론 여성들이 집 밖에서 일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집 밖에서 일을 하느라 집안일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집안일을 돌보는 것은 여성들이 항상 가장 먼저 관심을 기울여야 할 일입니다. 내가 집 밖에서 일하려는 이유는 무엇인가? 나의 만족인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것인가? 이 일이 우리 가족을 더 풍요롭게 하는가? 이 일이 가정을 돌보는 나의 역할을 방해하지는 않는가? 마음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직장을 다녀야만 하는 상황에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우선순위를 잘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가정은 우리가 즐거워야 해야 할 곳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금 재어준 구역은 나를 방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세대와 문화의 여성들에게 그들이 창조된 목적과 주된 역할과 부르심에 대한 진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진리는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참된 기쁨을 줍니다.
우리의 웃음소리가 집안에 울려 퍼질 뿐만 아니라 가득 흘러넘쳐 다른 가족들에게까지 전해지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 가정은 우리의 사역 장소입니다. 집안일은 모든 여성들이 하는 일이라 생각하며 두드러지거나 티가 나지 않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의미 있는 일을 찾으려는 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경적인 관점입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집안일은 지극히 고귀한 소명입니다. 우리의 집은 누구의 집인가요? 하나님께 속했다면 나의 기호가 아닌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복음을 보여주기 위한 진열장과 같습니다. 엄청난 사역들이 이루어지는 장소입니다. 남편과 자녀들을 위한 기분 좋은 안식처가 되어야 합니다. 다른 성도들을 대접하고 환대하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가족들과 이웃들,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을 위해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을 위한 귀한 사역입니다. 네 번째, 가정은 관리해야 할 장소입니다. 디도서 오 장 십사 절엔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집을 다스리는 의미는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의무를 온전히 맡아서 하는 가정 운영자를 말합니다. 이는 남편의 권위를 빼앗는 개념이 아닙니다. 가장인 남편의 지도력을 보완하는 차원에서의 가정 운영입니다. 남자가 삶의 방향을 다스린다면 여성은 그 질을 다스린다고 합니다. 남자들이 리더십을 제공한다면 여성들은 분위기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남자들이 결정을 컨트롤한다면 여성은 환경을 컨트롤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집에 질서가 있도록 관리하고 집의 청결 상태, 집안의 음식과 의복을 관리하고 집안의 아름다움과 분위기를 관리해야 합니다. 경력을 쌓으려는 사람들은 몸에 익힌 기술을 더욱 갈고 닦거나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계속해서 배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정을 운영하는 여성들도 배움의 기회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가정을 운영하는 기술을 더욱 갈고 닦고 향상시켜야 합니다. 가정을 운영하는 일은 장래성이 전혀 없거나 적은 능력으로 해 나갈 수 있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잠언 삼십일 장에 나타난 현숙한 여성은 가정을 잘 관리할 뿐만 아니라 가족들 또한 잘 보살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 절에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현숙한 여성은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가정을 운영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일하고 가정을 즐거워하고 가정 안에서 사역을 어떻게 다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즐거워하시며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이기적인 나는 절대 감당할 수 없을 것입니다. 도로시 패터슨은 전업주부로서 가정을 운영하며 아내와 어머니로서 살아가는 삶은 심한 가뭄으로 바짝 말라 아무 쓸모가 없어진 강물이 아니라 풍성하게 흘러넘치는 오아시스와 같다. 그것은 사람의 재능과 기술을 쓰지 못하도록 가둬두는 암울한 감옥이 아니다. 오히려 그것은 창의성과 힘을 의미 있는 일에 쏟아붓게 만드는 경이로운 기폭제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할 수 있는 은사를 부어주실 겁니다. 기쁘게 감사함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회 속에서 그리고 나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경제 안에서는 가정을 운영하는 홈워크는 생명력 있는 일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아닌 생명을 선택한 겁니다. 끼니 때마다 가족들의 식사를 준비할 때, 아이들이 입은 더러운 옷을 빨아줄 때, 상처난 무릎에 반창고를 붙여줄 때, 마음 아파하는 아이들을 격려해줄 때, 밤새 아픈 아이를 간호하고 겁에 질린 아이를 토닥거려줄 때, 아이와 함께 블록을 만들고 그림을 그리고 숙제를 도와주고 성경을 읽어줄 때, 집에 돌아온 남편과 아이들의 하루를 경청해서 들어줄 때, 가족의 영적 성장과 보호를 위해 중보 기도할 때, 매일 가정을 섬길 때 우리는 생명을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가정을 세워가고 생명을 공급하는 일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우린 가장 위대한 방법으로 창조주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모든 것에 신실하게 반응할 때 이 땅에서 다 보상받지 못하더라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다시 받게 될 겁니다. 오늘 하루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가 되시길 바랍니다.